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 또 묵상 나눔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범위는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26절이죠. 오늘 묵상 제목을 저는 예수님의 제자도라고 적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세우신 것과 이 제자들의 이름들이 쭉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평지에 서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 앞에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은 특별히 제자들을 보시고 가르치신 내용이 이제 20절부터 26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로 예수님께서 제자를 세우시고 그리고 기도하시고 제자를 세우신 것뿐 아니라 이제 말씀으로 제자들을 양육하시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말씀에서 12절에 보니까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을 선택하기 전에 예수님도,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이 구절을 보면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나는 정말 얼마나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는 인생의 중요한 기도에 있을 때 정말 얼마만큼 기도하는지 저의 기도 생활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예수님은 제자를 세우는 중요한 일에 밤을 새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나는 인생의 중요한 기도에 있을 때 어떻게 또 얼마나 기도하나요? 또한 교회에서 일꾼을 세우거나 이 제자 훈련을 할 때 어떻게 기도를 해야겠습니까? 한번 1대1을 가르치시는 분이나 또 1대1을 하고 있는 분이나 그리고 또 목자로 섬기는 모든 리더분들, 또 목자가 아니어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걸 보면서 우리가 우리 기도 생활 가운데 한번 적용을 해봐야겠습니다. 제자를 기도로 세우시고 이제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집중해서 가르치기를 시작하십니다. 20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가라사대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티칭이 시작이 되죠. 제자를 세우기만 하시고 가만두지 않으시고요. 오늘 누가복음을 보면 6장 끝까지 이 제자 훈련을 하십니다. 저는 이 묵상 제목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의 제자도라고 정했는데요. 제자들을 세우신 후에 제자로서 진짜 복된 삶이 무엇인지 알려주신 내용이 20절부터 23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화를 받는 삶이 무엇인지가 24절부터 26절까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저주받는 삶, 화를 받는 삶은 어떤 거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이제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죠? 바로 세상적으로 부유하고 세상으로 배부르고 세상의 즐거움으로 웃는 자들, 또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자들은 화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로서의 진정한 복된 삶은 이래야 한다고 20절부터 말씀하시는데요. 20절 보니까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가라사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라고 되어 있고요. 또 21절을 보니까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이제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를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상급을 믿는 사람은요, 이 땅에서 일어난 일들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제자로 사는 사람은 세상의 것들의 마음이 그렇게 요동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사는 것이 복이요, 그리고 그게 진정한 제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언제가 그날이죠? 바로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고 미움을 받고 했을 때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저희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로서 삶은요, 때로는 마음이 가난해지기도 합니다. 영적인 것에 목마르고요, 영적인 곳에 배고픔을 느끼는 것이 제자도입니다. 영혼을 보면서 안타까운 눈물을 흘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애통하는 삶이 제자의 삶입니다. 전도를 하고 또 선교를 가면서 때로는 직장 사람들에게 비웃음도 당하고 미움도 당하고 욕도 먹습니다. 선교지에서 핍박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자들이 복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제자도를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 하나님의 임재에 배고픈 사람, 내 영혼과 다른 영혼 때문에 우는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꺼이 핍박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자가 진정한 제자의 삶, 예수의 제자도를 알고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자에게는 23절 계속 띄어 있는데요. 하늘의 상이 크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가 제자 예수님께서 말하는 이 제자의 삶을 내 인생의 로스, 내 인생의 뺄셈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영원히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우리가 영원히 살 그 하늘에서 우리의 상이 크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면요. 예수님의 삶, 이 제자도 좁은 길, 넓은 길을 선택하는 쉬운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좁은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